여자들이 말하는 남자들이 알아야 할 아홉 가지. 첫 번째, 수염이 어울린다는 남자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어울리지 않는다. 그나마 수염이 어울리는 일 퍼센트 중 구십구 퍼센트는 깎는 게 더 낫다. 두 번째, 씻을 때 털이 난 부위만 씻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. 남자의 체취 대부분은 귀 뒤와 목덜미에서 난다. 세 번째, 향수 살 돈으로 차라리 섬유유연제를 사고 목욕탕 로션 냄새보다 비누향이 더 좋다. 네 번째, 분위기를 이끌려고 애쓰지 마라. 너가 재능이 있다면 숨만 쉬어도 분위기를 이끌 수 있고, 너가 재능이 없다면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낫다. 다섯 번째, 캐주얼의 정의는 남자와 여자는 다르다. 너가 말하는 캐주얼은 여자 입장에서 잠잘 때 입는 복장이다. 여섯 번째, 여자들이 얼굴을 안 본다는 말 믿지 마라. 완월은 진리다. 다만 좋아하는 얼굴이 유해진부터 박해진까지 다양할 뿐. 일곱 번째, 세수 좋아한다. 너희의 상상 이상으로. 그런데 제발 노력하자. 여덟 번째, 세수할 때 자신 없으면 차라리 수줍은 척을 해봐라. 홈런 타자도 아니면서 홈런 스윙하면 너네도 싫어하잖아. 마지막 아홉 번째, 우리가 아무리 깊이 있고 재밌고 농밀하며 진솔한 이야기를 해도 우린 아니야.